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손태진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손태진님이 방송 도중 본의 아니게 공개 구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손태진님 어머니로부터 며느리감에 대해 솔직한 마음을 듣게 된 것인데요. 손태진님 아버지가 건강이 안 좋으셨을 당시 장가 안 간 것이 마음에 걸렸다는 말을 시작으로 착하고 참하고 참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셨는데요. 손태진님을 향한 부모님의 무한 사랑이 느껴지는 대목이었습니다. 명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.
오늘 근데 그냥 가족 특집인가요? 아니면 상견례인가요? 이거 뭐, 뭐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.
어머님 혹시 뭐 어떤 며느리감 원하시는지.
나도 모르겠네.
우리 손태진 씨 가족분들 그냥 아예 그냥 빠지셨거든요. <laughs> 아예 그냥 언급도 안 하셨는데 제 생일인 것 같습니다. 아, 또 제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박나래 쟁탈전에
아, 여기서 또 깨알 홍보를, 예.
참 좋은 사람 중요하죠.
착하고 예쁘고 참 좋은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참 좋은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건 다 이렇게 생각이 안 나고 태진이가 장가를 안 간 거 그게 마음에 걸렸다고 어, 그 고비를 넘기고 눈을 뜨고 저에게 처음 얘기했던 게
아이고야.
예.
네.
어, 네, 사실은 어, 몇 년 전에 아빠가 좀 쓰러지신 적이 있었거든요.
아, 참 좋은 사람.
그때 이제
예. 아버님 지금은 괜찮으시죠?
언제든 누구든 태진이가 원한다면 저희 기다리고 있습니다. 참 좋은 사람 얘기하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.
그렇죠.
예.
아주 좋습니다.
아우.
어, 쌩쌩합니다. 어, 쌩쌩합니다. 잘 보여요.
어, 쌩쌩하십니까?
아우, 너무.
아.
부르더니 단풍으로 아, 그 옛날이 고이 간직하였더니 가는 줄 왜 몰랐던가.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 너무도 그리워라. 너와 나의 사랑의 꿈 어찌하오. 사랑하는 이 마음을
이거 백만 뷰 넘었다.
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와, 대박. 소름 돋는 게 안 내려가. 와.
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낙엽을 치면 꿈도 따라 너무도 그리워라. 아, 그 옛날이 어찌하오 어찌하오 하는 이 마음을 아는 줄 왜 몰랐던가. 가버렸으니 너와 나의 사랑의 꿈.